제가 UCLA 대학에서 교정과 수련을 받았는데요. 당시에는 교수님들의 약간 신구 교체기셔서 저한테는 정말 많은 다양한 philosophy를 배울 기회가 있었습니다. 치료 계획을 세울 때 최소한 네다섯 분의 교수님께 여쭤보고 서로 다른 결말, 이렇게 많은 추론과 임상을 통해서 다양한 폭과 깊이를 배울 수가 있었고요. 이를 토대로 제가 3년 만에 그 ABO diplomat을 받을 수가 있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본 강의에서도 그 과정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형태로 폭과 깊이를 최대한 넓고도 깊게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하였습니다. 특히 이 basic 코스는 basic이라고 이름은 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fundamental이라고 하고 싶습니다. 다양한 학문을 접하고 있고 제가 계속 케이스를 도전하고 있고, 더군다나 이렇게 하나의 시스템으로 모든 환자를 다 모든 사람이 똑같은 옷을 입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다양한 기술들을 융합해가는 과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치아 이동이 100% 수학적으로 계산해서 하나의 방정식으로 만들어질 수 없다는 게 이미 결론이 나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많은 패턴 학습을 통해서 학습을 시켜가지고 진단부터 치료 계획까지 AI base된 도움을 받아가면서 이 부분이 교정학에서도 지금 뭐 한 방에 딱 되는 건 아니지만 계속 도입이 되어 있는 과정에서 philosophical하게는 융합적인 부분, 그 다음에 테크닉적으로는 우리 aligner와 기존 conventional한 bracket, 또 mini tube, self ligation 이런 것들의 장단점을 내가 다 알고 있으면 뭐가 안 되는 부분을 빨리빨리 극복을 해서, 그래서 여러 테크닉과 기술들을 연구하고 있고 첨단 부분에서도 AI와 machine learning 등 최신 분야에 대해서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다 강연에 반영되어 있을 것입니다. 또 계속 업데이트 될 것입니다. 이번 강의 제가 대서사시로 제목을 붙여봤는데 교정학에 정말 다양한 philosophy와 테크닉들이 있습니다. 계속 지속 발전해 가고 있고, 그래서 한 시대의 흐름을 전환기에 또 한번 우리가 곧 크게 이룰 것 같아서 이쯤에서 고전적인 것과 현대적인 모든 기술을 한번 통시적 관점에서 쭉 고찰을 해보고요. 앞으로의 발전 과정까지 전망하는 전체적인 폭과 깊이를 다양하게 또 심층 있게 이렇게 분석하는 강의라고 스스로 자평하고 싶습니다.